아무거나 다는 뭐야.
<laughs> 헐레벌떡 화장실 갔다가. 어, 순간 나 플로리안하고 스킬 헷갈릴 뻔했어.
그래. 하루야, 세기를, 그거를. 원딜 두 명 누웠는데, 어, 왔다 갔는데, 원딜 두 명 누워있는 거 사이에 세기 박 너무하네.
아, 타로 왔다 갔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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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! <laughs> 씨. 생각외로.
만찬 즐겨볼까?
야, 부숴라, 부숴, 부숴. 나와라, 임마, 이런 아래로. 먹어라, 먹어라.
어울려요?
태! 우잉!
저래도 에바 개죽음일 텐데?
뭐야? 아.
타로, 아이고! 타로 뒤로 가서 맞았어.
아, 뭐야, 철거반이 막았어. 죽였어.
좋은 인연이야. 아, 안 올라가네.
우와. 아, 에바가 계속 물리구나.
아,
아, 정말.
아이고. <laughs> 와, 에바 저걸 나오자마자 딱 잡기를 바로 쓴다고? 대박이네. <laughs>
잡기 중에 된 거 아니야?
이미 준비 다 하고
그냥?
잡기에 막 계속 진짜 연타하고 있었나봐. <laughs>
아, 이거 뭐야?
아, 개들아, 이씨.
이걸 왜 여기다 설치해가지고 이거를.
둘 다 물었다.
나이스.
꽤 괜찮네요.
프로비안 개말랑해.
헤이, 도움! 도움, 도움! 도움! 아, 뭐지 말고 도움! <laughs>
아, 나도 한 말이었어요?
둘 중 아무나. <laughs>
싫은데, 싫은데. <laughs>
아니, 둘 다 옆 뒤에서 좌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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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우. <laughs> 아니, 진짜.
거기 앞에 애들 다 있어. 조심.
서로.
아무도 안 옮겨줘, 심지어.
<laughs>
두드린다. 누군가 옮겨주겠지.
앞인 줄 알고 옮겨, 옮겨주세요 하려 그랬는데.
만찬을 즐겨볼까? 아주 맛있어.
아, 개느려. 아, 뭐야, 이씨, 왜 이렇게 빨라.
나이스.
아이. 아, 이건 칩니다. 아, 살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그러게.
아, 씨, 아깝다. 할 수 있어.
욕심내지 않아도 있잖아.
이런
뒤에 옆에.
에밀리 존나 찾아. 에밀리 존나 찾아. 아.
타로겠다. 아우 씨.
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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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죽음을 인정해라.
살았다.
진짜 <laughs>
<laughs> 와, 얘 진짜 백업 없으면 진짜 힘들다 이 캐릭터. 와.
백업 있어야 좀 살판 좀 납니다.
예. Trooper 공격? 아, 나 실수로 떨어짐.
공 없어, 지금?
음, 걷기했어?
나 이 실수로 떨어졌는데? <laughs>
어, 호타루 한 번만 터치. 요망. <laughs> 터치 요망. 와.
타로 컷 나이스.
아, 에바가 너무 귀찮게 본다. 호타루 밸런스네요. 어쩐지 지금 얘가
공이 아니었어요?
은근히 가이도.
만찬을 즐겨볼까? 아주 맛있어.
아이고 이런.
아우.
에바 진짜 빡세다.
아, 윌라드 봐. 어, 살았어, 근데 윌라드 그 와중에. 아, 죽었어. <laughs> 내가 죽였어, 윌라드.
No!
<laughs>
왜 말을 했어?
그니까.
조금만 기다리지. 아이씨, 힐러 놓길래 했는데 이미 잡히고.
네 목마름을 잠재울 만찬을 준비했구나.
아, 에바 진짜 뒤에서 너무 귀찮게 한다 사람.
어 잘못 뽑았다.
들어가 볼까요?
불공 뽑으려고 그랬는데 얼음공 뽑았네. 앞으로 가가지고. <laughs>
양분.
뭐?
어 올라가서 못
<laughs> 위로 올라가, 따라 올라가시는 것 봐, 미친.
욕심내지 말라고 했잖아.
아 얼긴 얼었어요? 나 데미지 안 들어갔어.
하나만, 하나만 맞은 것 같은데?
뒤로 그냥 싹 지나가 가지고 데미지 안 들어간 것 같은데?
예.
<laughs>
근데 따라 올라가긴 했는데 이게 맞는 것도
그 유도력이 살짝 뭔가
어.
때려갔는지.
부족해. <laughs> 올라가다 말았어.
어.
아쉽다.
따라가긴 따라갔는데 이펙트만 따라가고 데미지는 안 들어간 것 같아.
응.
그, 저 특제탄도 참 유도력이 되게 말도 안 되게 좋은데 말도 안 되게 안 맞아. <laughs>
<laughs> 맞아.
특히 박스 껴있거나 막 그럴 때.
이게 맞는다고랑 이걸 안 맞는다고가 왔다 갔다 한다고.
<laughs>
그 캐릭터.
하지만 이 캐릭터를 놓을 수 없다.
네.
너무 재밌다.
재밌어서 놓을 수 없어.
에밀리 방금 쫓아내는 뭐야 이거. 일 플로리안 일 에밀리 뭐하고 있는 건데 여기. <laughs>
<laughs>
살렸다. 야, 내가 너 살렸잖아. 왜 또 들어갔어?
이거 아주 안 보고.
안 들렸지, 자식아. 에. 아, 얘 왜 이렇게 아파?
넌 쿨, 훌륭한 양분이 될 거야.
아, 에밀리도 같이 죽었구나.
야, 너도? 나도.
진정해.
이 자식들아.
이런 썩을. 저는 립이 아니에요.
때렸어요, 누가?
있던 자리에 그 끈끈이 깔리지.
<laughs> 왜 사람을 그렇게 취급을 하는 거야?
<laughs>
<laughs>
떠먹긴 하지만 립이 아닙니다.
치면, 치면 일 탄 나온다고.
<laughs> 아 그건 맞지. <laughs>
치면 일 탄 나온대.
<laughs> 치면 일 탄 나온다고.
꿀열매.
치면 힐 들어오는 립인가?
<laughs>
탈출한 기격이.
아, 이 두 마리를 위해서 헐레벌떡 뛰어왔는데. 타워가 했어.
뭔가 이 캐릭터 하다 보면은 내가 딜을 되게 안 넣은 것 같은데 이상하게 딜이 들어가 있다?
되게 알차게 들어가요.
응.
본인은 힘들어서 쳐 맞는 것만 한 것 같은데 결국 때렸다는 거 아니야.
근데 한 번 진짜 아다리 잘 맞게 딱딱 맞고 있으면 진짜 개. 해.
히죽.
달려가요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
두근두근.
바로 죽였다 나는.
네. 네. 아, 개 느려. 달아, 달아, 달아.
아이고야, 너무 죽었다.
나 얼음공 완전 먹이 좀. 뭐야, 공공이네?
공공인데요? <laughs>
합니다.
뭐야, 불이야, 얼음이야.
나 얼음이겠지.
얼음이에요.
부부리염. 웨슬리 맞짱 뜨자. 내가 졌다.
에요.
네. 윈드시어 맞아서 졌어요.
음, 그럼 줘야지.
호타루. 집이 누웠음.
그거
아, 아.
아, 엘, 엘소리대.
따라가.
개자식. 네.
넌 왜 안 눕냐? 아니 왜 또 반대, 내 평탄도 왜 안 맞아? 반대로 가지잖아 이런 씨.
아, 어지러워. 나. 버섯 일이고. <laughs>
어울려요?
어, 깜짝아. 누나 밥 드실? <laughs>
어 이거 난간 안 거리 안 맞으면 그냥 제자리로 써지네. 지식이 늘었다.
네, 리비아, 이씨.
넘어가지는 거 안?
반장. 어머 어머 어머.
망망.
넘어가집니다 이거.
에? 진짜요?
사람 차이 정말 난다. <laughs> 한 명은 멍멍하고 한 명은 월벌하고. 너무
이상하다. 있었는데. <laughs>
이상하다. 어디 갔지? 바보라 그러는 거야? 프라보라 그러는 거야?
<laughs>
진정해.
아니, 아 이거 뭐야, 벽 뒤에도 맞네?
밥 드세요. 밥 드세요. 괜찮아요.
시원해. 만찬을 즐겨볼까?
아, 에블리?
뭐야, 안 맞.
아이씨!
No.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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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, 셋, 셋, 셋. <laughs>
마지막.
몇 번째 하나
아니 이게 왜 맞지요?
욕심내지 말라고 했죠.
어? 어?
다 죽었어요.
어?
날 돌려줘.
응? 나, 나 우클릭 잡혔어.
어디가 씨.
일로와 이 새끼야.
아 느려요.
뒤로 잘 먹고요, 다.
넌 훌륭한 양분이 될 거야.
뭐지? 에밀리는 뭐임? 뭐임? 뭐임?
엘프 급해서 벽 뒤에서 뒤로 스페 눌렀어.
어.
음.
어울려요?
아 저쪽 난간이 높아가지고. 어 실패. 빡쳐.
공이 맞을 것 같은데 안 맞냐 이거. 판정 이상해.
일 타 맞추는 게 너무 고역이.
어.
맞아. 어디 아프신 데 없으십니까? 피죽.
잊지 않을게요.
뭐야, 릭 따라가. 정신 나간 털고 봐. 어, 뭐야 이거. <laughs>
뭔 얘기야 이거?
깜짝이야.
히카루 컷?
진정해.
양분 되어라.
<laughs>
또라이 아니야?
나 진짜 눈물 난다 이거.
아.
에후리대. 아, 막혔다.
기발하지. 나도 그렇게 생각함.
아.
역시 장, 장수하고는 별로 안 맞는 걸로 확실히. <laughs> 깔아두는 스킬은 참 괜찮은데.
바닥딜 스킬이랑 좀 많이 안 맞음.
응. 약간 그 원통으로 된.
아니야, 일부러 아니야. <laughs>
<laughs>
씨, 내가 그걸 어떻게 알고 써.
해안, 해안. 에크미 해안선. <laughs>
나쁘지 않았어.
당신 미친. 야. 어떻게 알았노?
<laughs> 그래서 눈치 빠른 애들은. <laughs>
개웃겨 진짜. 밥이 있는데 밥을 못 먹고 있어.
이리로.
어, 끌렸네.
진정해.
아, 나 캔 당했어. 저 나비에요.
나이스.
이리로.
아, 왜 이렇게 아파?
진정해.
아,
아이, 결국 번지사 당하네 이거.
내가
에, 에밀리랑 에밀리랑 싸울 때 뒤 한 번 잡히면 뒤 잡히네.
으.
<laughs> 반대로 못 돌려. <laughs>
으. 근데 레도 피가 없어가지고. 아, 엘리통 뭐야 이런. 아, 근데 죽겠다.
제자리 힐, 제자리 일 탄, 일 탄, 일 탄, 제자리 일 탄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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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
너무 안전거리까지 가고 있어.
너, 너, 너. 멋진 녀석.
뭐야 이거. 결국 남은 건 에밀리의 <laughs> 사투. 와씨.
뭐야 이거. 와. 박폭 개 아파 진짜.
괜찮나요?
아니 박폭이래. 어?
하필 부컷 날아가는 도중에 저 스펙 깨져갖고 부컷
더 많은 내 갈증을 채워줘.
어.
다 맞았어.
다만
어. 중간에 풀려갖고.
내가 나 살려줘. 시시하게.
트루퍼 반피해요.
갑니다요.
아, <laughs> 그만해! 그만해! 나 집 가기 싫어.
아아아.
뭐야, 제주도 갔네.
뭐야. <laughs> 차로 뭐야?
뭐야, 저거 옆에.
<laughs>
뭐야? 분탕 치려고 온 줄 알았는데 멀쩡하잖아. 뭐야, 이거.
왔다 갔어. 이거 맞고 갔어요 난.
그러니까.
미안.
쫄보네.
네.
쫄?
니마.
<laughs>
니마. 응. 날게. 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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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이 갑자기 저걸 따라.
음, 귀여워. 음. 완성을 뜯어.
야.
내 앞에서. 헤헤, 눕혔당.
와 속박이 부츠컷 다 맞았어. 호타루 개불쌍해 진짜.
타로가 저만큼 똥캐라니까.
우리 우리 팀 호타루가 아니어서 상관.
아이고 뭐야.
들어가면 되지.
조금 더 먹고 싶네.
어울려요?
응.
좋은 인연이.
<laughs> 완전 멋있어. 회복할게요.
<laughs>
게임까지 들어와서 나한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한 사람 유님이 처음이야. 누님이 처음이야.
어, 저도 오늘 지인이 그냥 들어와서 메리 크리스마스 이러고 나갔어요.
뭐야? <laughs> 나한테 하지 마, 그게.
<laughs>
게임 중에 뭔 상관이야 그게 지금. <laughs> 긴 말 왜 보내냐고 얘. 어 진짜 웃긴 사람 진짜.
갑자기 서잇한 분위기 연출. 훈훈.
필요 없다고.
<laughs>
나 그 에크미랑 저랑 생일, 생일 똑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, 그래서 서로 인사하는 거 민망함.
헐.
근데 나는 함. 근데 얘는 안 함.
나쁘지 않았어요?
조심 얼음 공공.
야, 뭐야, 뭐가 날라간대 막.
에이.
먹어주마.
응.
이리로.
아야야, 아, 뭐야?
괜찮네요.
<laughs>
아야.
일로와, 돌아와.
<laughs> 돌아오더라.
양분 달콤해.
왜 안 맞아 이거 또. 아 진짜.
멈춰.
그니까요.
무슨 일이고.
나, 나는, 나는 스페 안 나갔는데.
진정해.
근데 이거 그 플로리안 궁 지도 맞네.
아, 나 왜 나 스턴 상태야? 나 링크 들어가 있는데. 아니 링크 들어갔는데 스턴 상태야 뭐야? <laughs> 씨.
시원해. 잡아.
먹었띠용.
냉.
잊지 않을게요. 이리로.
<laughs> 에이리는 누구세요? <laughs>
어울려요.
되게 웃긴다.
이거 뭐 떨어졌어. 음, 아, 뭐, 아까?
나 와이존 이거 재밌는데.
잠깐만, 아 잠깐만, 아 잠깐만, 아 잠깐만.
이게 에바잖아. <laughs> 에바잖아. 엘프잖아. <laughs> 아, 뭐가 자꾸 뚝뚝 떨어지는데.
나 너가 나 봐주면 난 thank you인데. 아 뭐야?
아!
뿅.
야야야야야야야. 아, 나 진짜로.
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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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으아, 저 죽어요.
다들 아무도 죽을 수 없어. 물론 저쪽은
<laughs> 너무해.
<laughs>
멀잖아.
다들의 호타, 아, 그 에크미는 포함 안 된 걸로. <laughs>
그럴 수 있지.
음, 하지만 너무 먼 건 안 돼요. <laughs>
다들의 호타, 그 에크미는 포함 안 되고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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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 믿었는데. <laughs>
죽으래.
<laughs>
아니 개웃겨.
<laughs>
<laughs>
저리 가. <laughs> 아이고. 숫자도 같네. <laughs>
아 진짜네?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 릭 진짜 웃
좋은 시간. <laughs> 응. 좋아 죽네.
<laughs>
<laughs>
도와주네. <laughs>
아 개웃겨. 좋아 죽네. <laughs> 아 말렙 들어갔다.
이 목마름을 잠재울 만찬을 준비했구나.
뜨거워.
이리로.
평타링 쓸까? 평타 왜 이렇게 세냐 얘.
어 나
아 잠깐, 잠깐. 에밀리 어시수 뭐야?
아 십오 시간 뭐야 쩐다.
뭐야?
그러니까 나도 방금 보고 '뭐야?' 이랬다고.
어 뭐야 쩐다. 나 너무 감동 먹었어. 스크린샷.
<laughs>
<laughs> 나 근데 이번 판 되게 열심히 힐 주긴 했 좋다.
감동 먹어. 음 진짜 열심히 했어요.
시드니하고 에밀리하고 옷 똑같아서 씨.
먹어치워.
타로도 옷 비슷해서 진짜 개 헷갈리네. 타로하고 에바하고.
진정해.
에바 뭐야 이거?
뭐야 이거?
이거 뭐야 이거?
<laughs> 회복할게요.
깡깡 걸어라.
만찬을 즐겨볼까?
<laughs> 야 내려줘라
올라가라! <laughs>
아주 맛있어.
내려줘라. 국민님. 트롤이에요. <laughs>
여기, 여기.
분신 다 죽여 그냥. 저거 때리면 죽는 거 저거 씨.
어디 갔어?
먹어치워. 시원해.
이게 평타 왜 이렇게 세냐 근데?
어울려요?
평타 막타가 오백이 뜨네? 이게 평타링 써야겠다.
와 알차다.
오, 에밀리
진짜 알차게.
짱 진짜 <laughs>
구십 개.
<laughs>
진짜 너무
어 아 두 개 또 깠어. 아씨 다 써 그냥.
두 개 깠대요.
다 쓰래.
두 개 깠대요.
너무 즐겼나?
아 내게 있는 거 다 썼어.
<laughs>